진입 확인한다는데 안양 선택가 30도 개인사.
안녕하세요. 가람뜰다육입니다. 자, 늦은 때란 없습니다. 빠른 포기가 있을 뿐이고요. 늦은 나이란 없고요. 늦은 생각이 있을 뿐이랍니다. 자, 그리고 늦은 희망은 없고요. 빠른 절망만 있을 뿐이라고 하네요. 자, 살아있는 한 늦은 건 아무것도 없답니다. 단지 스스로 용기가 없는 것 뿐이고요. 그렇다 하네요. 그래, 참 맞는 말인 것 같죠. 자, 어느 그 문학집에 나와 있는 거를 제가 한번 좋은 글 같아서 한번 해본 것, 멘트를 한번 해본 겁니다. 자, 그러니까 빠른 포기를 한다든가 그러면 안 되겠죠. 스스로 용기가 없어서도 안 되고요. 자, 용기를 갖고 포기하지 말고, 자, 화이팅 해 보시기요. 그래요. 자, 또 제가 예쁜 아이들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볼까 해요. 자, 그러기 전에 지금 요 아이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요 아이들은 쪽비대보니 금들이에요. 그래요. 제가 요 아이들 좀 번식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너무 예쁘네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유, 요 아이들을 물들면 정말 예쁘거든요. 지금 요 아이들 조금 물이 좀 덜 들었는데 이제 꼭지점을 찍어 가고 있네요. 참 예쁜 아이들입니다. 자, 그러면 자, 151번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151번. 자, 요 아이는요, 몰개인 금입니다. 금 상태 좋고요. 사이즈도 제법 큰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가 8cm, 7.5cm, 8cm 조금 안 되는 아이예요. 7.5, 6cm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단도 이렇게 높아요. 커팅할 수 있는 그런 단이에요. 자, 저희들이 왜 금을 하면 커팅을 해서 자꾸 보는 게 빠르기 때문에 자꾸 커팅해도 될 사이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금 상태 아주 아주 좋아요. 요 아이 151번이고요. 몰개인 금입니다. 자, 요 큰 아이입니다. 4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152번 가겠습니다. 152번. 자, 요 아이 너무 멋진 아이예요. 자, 에이스 철화금입니다. 에이스 철화금. 멋지죠? 지금 요 아이는 아직 물이 덜 들었네요. 요 아이는 아직 물이 덜 들었고요. 에이스 철화금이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가는 거예요. 요 아이 멋지죠? 그죠? 그래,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데 요 아이는 아직 성장을 하고 있나 봐요. 물이 안 들었어요. 자, 152번이고요. 에이스 철화금. 사이즈가, 아이고, 이게 재기가 참 그렇네.
자, 5cm 되네요. 5cm. 5cm 정도 되는 아이인데 지금 이렇게 굽이쳐 있기 때문에 사이즈를 재도 약간 좀 그렇긴 해요. 자, 일단 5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에이스 철화금 152번이고요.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멋진 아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153번 멕시코 야생 마리아 쌩얼이에요. 쌩얼. 뭐 보통 멕시코 야생 마리아 요 아이들은 철화는 많이 있어요. 철화는 많이 있는데 이렇게 금이 잘 들어가 있는 쌩얼은 좀 귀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쌩얼 예쁜 아이, 금 상태 아주 좋은 요런 아이 있을 때 빨리 데려가셔 가지고 번식해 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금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 좋아요. 자, 이렇게 단도 제법 높아요. 단도 높아서 이렇게 커팅을 하셔도 될 그런 단이에요. 자, 153번이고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 철화. 사이즈는 7cm 되네요. 7cm. 자, 금 멋지죠? 아주 금 상태 아주 좋아요. 이 뚜렷한 복륜 너무 멋지죠? 이 날카로운 손톱 보세요. 아유, 너무 멋집니다. 자, 153번이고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 쌩얼입니다. 8만원에 드릴게요. 그 다음에 154번입니다. 154번. 요 아이 특가 갑니다. 특가. 완전 특가입니다. 요 아이 흑장미 백금이에요. 흑장미 백금인데 굉장히 단도 높거든요. 단도 높아서 여러분들이 한번 키워보시고 번식해 보셔도 아주 좋을 아이입니다. 자, 충분히 커팅 가능하죠. 자, 이렇게 커팅을 하면 웃머리는 그대로 있고요. 밑에서 자구가 바글바글 나올 겁니다. 와, 금 너무 예쁘다. 너무 너무너무 환상이죠. 환엽에 단엽으로 입장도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야, 저만 이렇게 감탄을 하는 건가? <laughs> 여러분들도 같이 감탄을 하면서 한번 구입해 보셔요. 이런 아이들 정말 번식하기도 좋고요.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154번이고요. 흑장미 백금 15만원에 갑니다. 완전 특가입니다. 이 아이는. 자, 6.5cm입니다. 6.5cm 되는 아이입니다. 흑장미 백금이고요. 154번 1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55번 요 아이 메비나 금입니다. 메비나 금. 아유, 예전 같았으면요, 요 메비나 금이 정말 거했던 그런 아이입니다. 자, 지금 여기가 자구도 하나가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이 아이는 정말 이 물들음도 정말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예요. 이쁘죠? 그래, 요 메비나 금 제가 저렴하게 한번 드려볼게요. 155번이고요. 메비나 금 쌍두입니다. 이 자구가 하나 달려 있어요. 자, 요 아이 15,000원에 드릴게요. 야, 요런 아이들 참 7cm 됩니다. 7cm. 야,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자, 자구도 이렇게, 아유, 금도 잘 들어있고요. 너무 멋집니다. 155번 메비나 금 15,000원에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156번으로 갑니다. 조금 전에 제가 멕시코 야생마리아 철화 생어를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요 아이는 철화예요. 멕시코 야생마리아 철화. 이쁘죠? 자, 요 아이 또 저렴하게 하나 갑니다. 요 아이 5cm 됩니다. 5cm. 5cm 되는 아이입니다. 자, 5cm고요. 어우, 요 아이도 멋진 철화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 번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 156번 철화고요. 6만원에 드릴게요. 그 다음에 157번 완전 요 대품 한번 갑니다. 자, 루비 마리아 금무지입니다. 요 아이 금무지인데요. 완전히 커요. 지금 쌍두입니다. 이렇게 자구도 하나 달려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한번 금에서 나온 무지기 때문에 금 유전자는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요런 아이들도 커팅을 자꾸 해보면 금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요 유전자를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도 있지만 나올 수도 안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금 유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무지로 키워도 요 아이들이 정말 예뻐요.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큰 아이 먼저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 큰 아이는 거의 15cm, 15cm 되네요. 자, 15cm 되는 아이고요. 밑에 자구도 제법 커요. 자, 자구도는 7cm, 7cm가 좀 더 넘네요. 자, 이렇게 쌍두로 갑니다. 요 아이 정말 요 아이도 저렴하게 드려봅니다. 이렇게 단도 높고요. 아주 큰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157번이고요. 루비 마리아 금무지 쌍두고요. 5만원에 드릴게요. 그 다음에 158번 갑니다. 158번 요 아이 콩마리아입니다. 자, 콩마리아. 아유, 한쪽에 약간 금이 센 듯 하지만 중앙에서 다 녹이 차고 드러 나옵니다. 자, 요 아이 콩마리아고요. 7cm, 7.5cm입니다. 7.5cm 되는 아이고요. 이렇게 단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158번입니다. 콩마리아 금이고요. 저렴하게 드립니다. 3만원입니다. 한번 키워보실 분들 데려가지고 한번 키워보셔요. 158번 콩마리아 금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159번 갑니다. 159번. 요 아이는요, 푸르미르 금입니다. 요 아이는 철화고요. 사이즈가 궁금하죠? 사이즈 사이즈가 6cm, 6cm 되네요. 6cm고 여기도 6cm. 자, 6cm 되는 푸르미르 철화금입니다. 금 상태 아주 좋아요. 너무 예쁘다. 자, 159번이고요. 푸르미르 철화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푸르미르 쌩얼을 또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자, 요 아이 쌩얼입니다. 자, 쌩얼이고요. 자, 아이고 햇빛 때문에 금이 잘 안 보이는 것 같네. 자, 푸르미르 철화, 아니 요 아이는 쌩얼입니다. 조금 전에 철화를 보여드렸고요. 자, 사이즈는 6.5cm, 6.5cm 됩니다. 요 아이 금이 점점 더 발전해 나옵니다. 요런 아이 특성이 그래요. 특성이 크면서 속에서부터 금이 나와요. 금이 이렇게 천천히 나오기 때문에 요 아이 발전 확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아이 엄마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요 철하고 생얼이고 요 아이들 엄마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요. 이렇게 완벽하게 다 피어나옵니다. 자, 처음에는 약간 무지성이 있는 것 같이 보여도요, 커가면서 점점 다 금이 차고 올라오는 이런 후발성으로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 점 참고하시고요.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아이는 엄마입니다. 푸르미르 쌩얼 160번이고요. 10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아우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요. 이렇게 금 잘 묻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까지 제가 보여드리면서 오늘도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행운 가득한 그런 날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